안녕하세요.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드디어 마지막 절 오 절까지 왔습니다. 이 오 절 첫 번째는 윤동주 시인과 지석영인데요. 별 헤는 밤 윤동주, 종두 지석영입니다. 먼저 윤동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동주는 우리 시인으로 정말 많이 알려져 있고요. 영화 동주라는 영화가 나왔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고 어, 모르는 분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윤동주 시인의 또 시는 굉장히 또 유명하고 인기가 많아서 정말 정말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윤동주 시인은 일제강점기에 이제 활동을 했던 시인이고, 원래 자기는 정말 시를 쓰고 싶었는데 당시의 이제 상황이 일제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마음 편안히 시만 쓰고 있는 자신의 모습 굉장히 부끄러워하셨다고 합니다. 어, 윤동주 시인은 일본에서 유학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공부를 계속 하시다가 그 송몽규라는 영화 동주에도 나오는 분이신데, 송몽규라는 독립운동가 분이 계세요. 그분하고 이제 절친이신데, 영화에서 영화를 보셨으면은 어, 좀 아실 텐데, 이제 어, 윤동주 시인은 굉장히 이제 내성적이고 이렇게 조용한 반면에 송몽규는 굉장히 이렇게 정의감에 막 불타고 밖으로 외향적이고 이런 성격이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나서서 독립운동을 하셨는데 거기에 이제 윤동주도 함께 가담을 해서 했는데요. 일본에 있는 형무소에 이제 거기서 지내게 되셨는데 윤동주 시인하고 송몽규 두 분은 다 거기 그 형무소 안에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윤동주 시인 같은 경우에는 생체 실험에 이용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윤동주 시인의 유명했던 시를 읽어드릴 텐데요. 가장 유명한 게 서시죠. 굉장히 자신의 그런 모습을 부끄러워하면서 쓰셨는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게 바로 서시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는 자화상이라는 시인데요. 이 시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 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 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윤동주였고요. 다음은 지석영입니다. 지석영은 종두법을 이제 우리나라에 정착시킨 인물인데요. 이 종두법은 무엇이냐 하면 어, 두창이라고 하는 그 두창 바이러스에 의해서 그 막 여기 막 발진이 나고 막 수포가 올라오고 이런 거를 말하는데, 이 두창을 예방하는 주사가 종두법이에요. 이걸 이제 우리 한반도 안으로 가지고 오셔서 정착을 시킨 분이세요. 이 종두법을 일본에서 배워서 오셨는데 임오군란 때 이제 이 지석영이 일본에서 이걸 배워왔다는 이유로 체포를 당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피신을 해서 생활을 하시기도 하셨다 합니다. 이후에 이제 우두국이라는 것에 설치를 해서 이 지방마다 이제 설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종두법을 가르치시기도 하셨습니다. 자신이 이제 배워온 거를 책으로도 내셨는데요. 우두신설이라고 하는 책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우두법 관련 저서입니다. 그리고 갑오개혁 이후에 이제 위생국에서 종두를 정식적으로 맡게 되면서 이제는 정식으로 종두를 연구하고 또 뭐 널리 퍼뜨릴 수 있게 되셨습니다. 지석영은 종두뿐만 아니라 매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황성신문에 양매창론이라는 글을 또 게시를 해서 매독에 대해서도 알리셨다고 합니다. 이 지석영 선생님은 이런 의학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또 개화정책도 추진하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독립협회의 회원이시기도 하셨고요.
또한 계속 이제 한자를 사용하고 한문을 사용하기 때문에 개화가 더디다고 생각을 하셔서 한글을 좀 널리 사용해야 된다고 주장하시기도 하셨다 합니다. 또한 옛날에는 이렇게 세로 쓰기로 했잖아요. 글을 위에서 아래로 썼는데 이 지석영 선생님은 가로 쓰기를 또 주장하신 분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합니다. 또한 한글로 한자를 설명하는 책인 자전서교라는 책을 또 짓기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윤동주 그리고 지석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